예제 일 번 문제 같이 보겠습니다. 원뿔대의 부피를 구하는 문제이고요. 큰 원뿔에서 작은 원뿔을 빼면 우리는 이 원뿔대의 부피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쌤이랑 하나씩 한번 서술해 보겠습니다. 물론 문제가 교재에 잘 풀어져 있지만 우리도 우리 방식대로 풀어가 보도록 하죠. 자, 원뿔대의 부피를 구하려면 큰 원뿔의, 원뿔의 부피를 구합니다. 큰 원뿔의 부피는 밑면 파이 R 제곱, 여기에다가 높이가 몇이에요? 요게 십이죠. 자, 높이 뿔입니다. 삼분의 일을 해야 되겠죠. 그러면 얘는 사, 파이 팔십일, 사, 삼, 이, 사 파이가 나옵니다. 그러면 우리는 아, 큰 원뿔의 부피는 삼백이십사 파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고, 작은 원뿔의 부피도 구해 보겠습니다. 작은 원뿔의 부피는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밑에 파이 R 제곱 높이 여기에다가 삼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이때 파이 r 제곱의 높이가 사밖에 되지 않아요. 우리는 요렇게 요렇게 지워지겠다. 얘는 십이 파이다 라고 나옵니다. 그러면 세 번째 원뿔 대의 부피는 원뿔대의 부피는 아, 여기 너무 좁다, 그죠? 저희 그냥 어차피 크게 문제 없으니까 옆으로 올게요. 자, 써보겠습니다. 원, 뿔, 대, 에, 부피는 자, 뭐 빼기 몇이에요? 삼백이십사 파이라는 큰 원뿔에서 십이 파이에 해당하는 삼백십이 파이가 되겠고, 우리가 찾는 답 원뿔대의 부피는 삼백십이 파이, 물론 단위가 있습니다. 세제곱센티다 라고 적으면 모든 과정 큰 원뿔, 작은 원뿔, 차를 이용해서 구한 거기 때문에 충분히 정답 처리될 거고 감점되는 것도 없이 모든 점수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되겠죠?